자냐? 초롱이 자? 초롱이 잘 거야? 아이고, 저 끝에 검은 아이는 코코, 두 번째는 망고, 하얀 노랑무늬는 앵두, 맨 앞에는 초롱이 형아. 따뜻해서 좋지? 자야 돼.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어. 엄마도 잘 거야. 초롱이 잘 자. 초롱아, 초롱이 잘 자요. 코코는 여기서 잘 거야? 코코는 여기서 자네. 시커매갖고 잘 안 보이네. 잘 자거라. 잘 자요, 우리 애기들. 사랑해.